네, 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여기는 전남 화순군 동면입니다. 화순읍내 바로 옆에 있는 위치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 토지고요. 어, 화순읍내에서 한 오 분 거리, 한 오 분 거리가 채 안 될 거예요. 그 옆에 있는 여기 최경희 장군 사당이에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농로를 따라 올라가면 있는 위치입니다. 바로 입구 쪽에 마을이 한 옹기종기 한 다섯 가구 정도 있고, 그 옆을 지나서 쭉 올라가면은 인, 아, 토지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외길 농로니까 찾기는 쉬울 겁니다. 앞쪽에 보시면은 파란 울타리가 보이실 거예요. 바로 위쪽에 있는, 어, 토지입니다. 면적은 천구백이십사 제곱, 구면적 오백팔십이 평, 지목은 전 계획관리지역이고요. 경계 표시는 조금 이따 해드리겠습니다. 작게 차가 한 대 보이실 거예요. 그쪽 포장도로에서 조금만 올라가면 됩니다. 지금은 목전입니다. 아, 농사를 짓지 않았기 때문에 목전이 되어 있고요. 지금 작은 원두막도 있고, 어, 산에서 내려오는 작은, 어, 도랑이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물도 좀 괜찮고 그렇습니다. 지금 빨간 선으로 표시해 드렸고요. 어, 땅 모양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산에 붙은 것 치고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토지 방향은 남동으로 보시면은 적당하실 것 같습니다. 지금 차량 주차되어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거기까지가 이제 포장이 되어 있고, 그 다음부터는 포장이 안 돼 있어요. 음, 그 차량 주차했는 부분이 구거입니다. 도랑이라는 의미고. 지금 현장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조금 아쉬운 부분은 이, 이 부분이었어요. 지금 구거가 있기 때문에 국유지고, 소유, 소유자는 국유지고, 현황은 그냥, 아, 포장이 안 돼 있어요. 그게 참 아쉽고, 장점은 매매 가격이에요. 주변 토지보다는 가격이 싸고 위치도 나쁘진 않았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마지막 구간은 또 이렇게, 여기는 또 이제 도랑을 묶어, 묻어가지고 여기 이제 흙을 덮어야 되는데, 그리고 이제 뭐야 포장을 해, 하면 좋은데 그걸 안 했어요. 이거는 군청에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공사를 마무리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어, 땅 가격은 당연히 올라가는 거니까 수고롭지만은 싼 걸 사셔가지고 땅을 좀 좋게 만든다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원두막이 있는데 사용 안 해서 상당히 좀 <laughs> 보기가 안 좋습니다. 땅 현장에서는 보시면요, 어, 제일 위쪽 산행과 붙은 위치라 지대가 살짝 높고 막힘이 없고 햇볕이 잘 드는 그런 위치입니다. 더군다나 계획관리지역이니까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꼭 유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정리하겠습니다. 여긴 전남 화순군 동면이고요. 면적은 천구백이십사 제곱, 구면적 오백팔십이 평, 지목은 정계획관리지역이고요. 아, 광주랑 가까운 쉼터라든지 주말농장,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계획관리 토지입니다. 궁금한 점 있으면 전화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